Welcome to Game World! 안녕하십니까, 게임월드입니다. 수도 쟁탈전이 지금 1시간 20분 정도 남았는데요. 벌써부터 자리싸움이 굉장히 치열합니다. 저희 길드는 지금 좌측에 위치해 있고요. 위쪽에는 CK 길드하고 WL2 길드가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우측에는 CK 길드하고 또 우리 길드하고 이렇게 같이 있고요. 그리고 아래쪽에는 WLF 길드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제 1시간 20분 정도 지나면 시작할 것 같습니다. 예, 수도 쟁탈전 3분 전입니다. 예, 시작되었습니다. 지금 서쪽 탑에 랠리를 걸었습니다. 예, 동쪽 탑도 빼앗겼습니다. 서쪽 탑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지금 CK가 수도를 먹었지만 탑 4개가 다 CK가 아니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탑으로부터. 저희가 지금 타워를 3개를 먹었습니다. 예, 드디어 저희가 수도를 먹었습니다. 아, 뺏겼습니다. 예, 수도를 다시 먹었습니다. 지금 점령 시간이 저희가 많이 딸리는데요. 아직 시간이 많이 남아서 계속 해보겠습니다.
네, 이제 마지막 공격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CK 동맹이 거의 6시간 점령 시간을 달성하게 돼갖고 이번에는 CK가 이기는 걸로 끝날 것 같고요. 하지만 여기 순위 보상을 보시면은 제가 현재 109위로 여기 많은 아이템을 얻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포인트 보상도 또 얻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무과금으로도 충분히 수도 쟁탈전 참여해서 충분히 즐길 수 있다는 것을 보여드렸습니다. 결국에 state 통제권은 CK 동맹으로 넘어갔습니다. 하지만 저는 순위 보상으로 최종 순위 128위를 해서 이렇게 보상을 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또한 포인트 보상도 받게 됐는데요. 이렇게 무과금으로도 얼마든지 즐길 수 있다는 것을 보여드렸습니다. 여기 수도 쟁탈전을 통해서 포인트별로 보상을 받았는데요. 구하기 어려운 베지테크라던가 용병 영향력까지 많이 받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최종적으로는 128위 보상으로 바이오캡 4940개하고 베지테크 43개, 용병 영향력 63개를 받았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